부정적분의 문제인데요. 삼각함수가 세 개가 곱해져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잘 관찰을 해보면 여기 이엑스하고 이엑스 이 두 개가 각도가 같으죠. 그리고 이게 사엑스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배각의 공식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엑스, 이엑스니까요. 요거에 두 배면 사엑스죠. 사인 사엑스는 두 배 해주고 요거 반으로 나눈 이엑스, 이엑스로 이렇게 써줄 수가 있죠. 요것이 이제 배각의 공식이에요. 따라서 사인 이엑스, 코사인 이엑스는 여기서 이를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의 사인 사엑스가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또 보면 사엑스, 사엑스고 각도가 같죠. 그러니까 요거를 또 사엑스의 두 배가 되는 팔엑스를 생각하면 사인 팔엑스는 두 배의 사인 사엑스, 코사인 사엑스. 요 이를 일로 나눠주게 되면 여기서 이분의 일은 원래 있었고요. 이분의 일의 사인 팔엑스가 되죠. 이가 이렇게 내려오니까요. 그러면 이제 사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인 팔엑스니까 바로 적분되죠. 코사인 팔엑스가 됩니다. 코사인 팔엑스를 일단 써주시고 얘를 미분을 하면은 마이너스 사인 팔엑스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중화가 되고, 그 다음에 팔엑스를 한 번 더 미분하면 팔이 나오니까 여기는 없죠. 그래서 팔분의 일을 붙여놔야죠. 그래서 서로 중화가 되게. 그러면 이렇게 돼서 이제 요 적분의 예, 답이 요거가 되는 거죠. 배각의 공식을 응용한 가벼운 연습 문제였습니다.